바보! 우와. 어. 아, 눈이 막 엄청 내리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옷세명 또 <laughs> 귀여워. 돌아. 가자, 가자. 어, 그러게. <laughs> 눈 처음 보지? 얘 이렇게 눈 쌓인 건 처음 봐요, 봐봐. 와, 사랑이 신발 춥겠다. 아이고. 괜찮아. 아, 차가. 아, 차가 놀랐어. 아, 차가. 괜찮아? 아, 차가. 어, 어떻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했어?
지금. 어떻게, 어떻게. 깜짝 놀랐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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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이, 추워. 어, 쌤랑또랑 여기 있어봐. 아유, 난리다, 난리. 이거. <laughs> 아이고, 예뻐라.
사랑이 안녕. 안녕.
감기 걸린 젤랑이는 당분간 집에서 놀 거예요. 신축 아파트로 이사 오니까 생각보다 집이 엄청 건조하더라고요.
오, 배낭 레이신 것 같았어. <laughs> 잘했네. 잘했어. <laughs> 우와, 사랑이가 켰어.
가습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이 있어요. 가열식은 아기나 동물이 키우는 집에서 쓰기에는 많이 위험해요.
<laughs> 좋아?
열기가 뜨겁거든요.
뭐해?
그렇다고 초음파식은 습도가 그렇게 잘 오르지 않고 그중 차일드 락 기능이 있어 안전하면서 습도까지 잘 오르는 오스너 기화식 가습기 트리플 퓨어를 추천합니다.
야, 뽀뽀했어. <laughs> 사랑이 뽀뽀. 뽀뽀. <laughs> 뽀뽀했어? 좋아? 너 코 찔찔이가 돼가지고. <laughs>
한 시간 가습량이 최대 천이백 밀리리터입니다. 괜찮죠?
좋아?
습도 조절이 안 되는 가습기가 은근히 많은데 이건 습도 조절이 가능해서 좋아요.
음, 끝까지 해봐. 오십 번까지 오케이.
어플도 있어서 간편하고 공기청정도 되는데 이건 굉장히 조용한 편이에요.
아이고 참.
물통도 칠 리터나 들어가고 있어요.
진짜 못 살아 못 살아. 어, 가습기 켜고 나니까 사십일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오, 효과가 있어 역시. 근데 얘는 삼십육 퍼센트라고, 육 퍼센트라고 생각해서 지금 더 하겠다고 하고 있네요. 어, 사랑이가 다 공부했어. 사랑이가 다 공부해가지고 그렇게 트는 거야?
어, 그렇게 공부할 거야?
외관뿐 아니라 가습량까지 실용 특허를 받았답니다.
<laughs> 잘하네.
오십오 도 파스퇴르 저온 살균 모드도 돼요. 안전하게 가습도 되고 공기청정도 되고 살균 모드의 어플 조작까지 가능한 가습기를 찾으신다면 오스너 기화식 가습기를 추천드립니다.
무식히 생겼지? 사랑아, 사랑아. 제발 따라한다? 발 걸어봐. 야! <laughs> 바보 아니야? 바보! 딸기. 어, 해봐. 아! 사랑이 말 다시 해봐. 정말 너 성질쟁이구나.
국수를 잘 잘라야 이거를.
힘들다. 음.
아니, 국수도 이 국수를 지금 먹는 거 아니야? 탕에다 탕에다 국수는.
영희님이라 지금 우리 요리사 선생님 오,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어떻게 하느냐보다 어떤 타이밍에 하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어차피 이게 우리는 미국식이 아니기 때문에 프로포즈에 대해서 거절이 없잖아요. 무조건 결혼을 전제로 하고 프로포즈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예상 못한 타이밍.